붓이 뻑뻑하게 안 나가면은 신날 좀 더 탑니다.
소리가 나는데요.
신날 미리 좀 더 탑니다.
할까요?
다 했죠?
응. 다 했어.
페인트 버리시고 붓도 버립니다.
잘 하셨습니다.
어, 오케이.
<laughs> 어깨 아프시다고요?
허리, 허리, 등 허리.
그라데이션도 다 말라놓고 잘 나왔죠, 그죠? 더 하실랍니까?
아니요. 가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예?
가야 될 것 같아요.
가셔야 될 것 같다.
네. 공사될 것 같아요.
한날 오셔가지고 여기에 과제 <clears throat> 4번 에나멜 페인트 도장할 거고 도행, 여기에 문자 그렇게 완성을 합니다.
음, 네. 음, 음, 알겠어요.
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합니다.
여기까지.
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
평일에 사장님 언제 언제 문 여실 거예요?
예?
평일에는 문 언제 언제 여실 거예요?
평일에는 계속 있죠. 요즘에 어디 가도 못하니까.
계속, 아, 계속 계세요?
예.
그러면은 저녁에 잠깐 와서
한 2시간 걸린다 보시면 될 겁니다.
2시간. 알겠어요.
그러니까 문자를 쓰실 수 있어야 됩니다.
네.
이 짝으로 오셔가지고 색을 한번 봐보세요.
색감이 되게 예쁘네요.
네, 잘 하셨더니, 예, 예.
잘 어우러진 것 같아요.
화면이 밖에 보이는 거죠.
음.
잘 하셨습니다. <laughs>